삼성 휴대폰 전용으로 설계된 2024년 신형 자기 흡인식 훔쳐보기 방지 스마트폰 케이스가 이제 출시되었습니다. 출시 일주일 만에 판매량이 30만 개를 돌파하여 삼성 사용자들로부터 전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자기 흡인 디자인으로 접착제가 필요 없으며 3초 만에 설치가 완료됩니다. 전면에서 강력한 훔쳐보기 방지 기능을 제공하여 공공장소에서 비밀번호 입력이나 개인 영상을 볼 때 다른 사람에게 보일 걱정이 없습니다. 강화 유리는 방탄 유리 재질로 다이아몬드보다 더 단단하며 10층 높이에서 떨어져도 휴대폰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거울 표면은 최신 소수성 공정을 사용하여 먼지가 붙지 않고 물이 묻지 않으며 지문이 남지 않습니다. 3개월 동안 닦지 않아도 화면은 여전히 선명합니다. 고강도 티타늄 합금 케이스는 전면적으로 감싸해주고 휴대폰 신호를 방해하지 않고 카메라, 잠금 버튼, 볼륨 버튼의 360도 전방위 보호를 제공합니다. 실험 결과 우리의 케이스를 사용하면 트럭이 휴대폰을 밟아도 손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0.3mm 초박형으로 100% 생폰 질감을 재현하며 7가지 색상이 선택 가능하여 각각 매우 고급스럽고 기품이 있습니다. 착용하고 전화를 하면 다른 사람들은 당신이 기업 사장님으로 착각할 정도입니다. 오늘 프로모션 특가로 하나에 9,000원에 판매되며 정품 보증과 함께 선착순 100명에게는 무료 휴대폰 유지 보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10년 내에 어떤 손상이 있더라도 무료로 교체 가능하며 수량이 한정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